안녕하세요. 지허니꿀벌농장입니다. 오늘은 4월 4일입니다. 어제까지 이거 비가 좀 많이 왔고요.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이제 3월 말경에 주로 이렇게 이제 이충 시작을 했는데, 올해는 조금 뭐 벚꽃 피는 시기도 늦고 해가지고 오늘부터 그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먼저 그 이충 틀에다가요, 이 왕안을 이렇게 이제 꽂은 다음에요, 달콤한 당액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집어넣어 주면은 벌들이 와서 그 당액도 물어가면서 청소를 빨리 할 수가 있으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이충 틀을 갖다가, 보통 뭐 3시간 이상이면 청소가 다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하루 정도를 이렇게 이제 벌통에 집어넣었다가 다시 이제 그 이충을 하게 됩니다. 요 이충 틀도요, 요거 4칸으로 돼 있는데, 주로 벌들이 이제 밑으로 더 많이 와 있으니까는요, 요 밑에 그 두 칸을 이용하는 것이 아마 로얄 젤리도 더 많이 먹고 그 충실한 그 왕대가 그 생산이 됩니다. 오늘은 한 20개 정도만 이렇게 이제 이충을 왕안을 해가지고 벌집에다 이제 하루 정도 이렇게 묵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이충 틀을 이 개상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어제 이렇게 이제 하루 이렇게 보냈습니다. 요것을 이제 꺼내 가지고 이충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 내검을 할 때요, 요 내검을 할 때 요걸로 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 쑥을 이용해서 훈연을 했었는데, 이 목초약을 이용하니까 아주 편리하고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 서너 번만 이렇게 뿌려주면은요, 아주 벌이 쫙 가라앉습니다. 보니까는요, 아주 청소를 아주 깨끗하게 잘 했습니다. 요 이충틀을 이제 하루 벌통에서 이제 재운 것을 이제 꺼내 가지고 요 왕 안에다가 이제 로얄 젤리를 이렇게 이제 집어넣습니다.
너무 많이 뭐 집어넣을 필요도 없고요. 아주 간단하게 조금만 집어넣으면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냥 로얄 젤리를 왕 안에다 집어넣지 않고 하는 것보다는 이 성공률이요, 아주 상당히 더 높습니다. 로얄 젤리는요, 잘 아시다시피 요것은 저 중국산이로다요. 별도로 다 아주 싸게 그 자재상에서 그 팔고 있습니다. 다음에는요, 이거 이제 벌통을 좀 봐가지고서 막 가장 그 활발하고 번식력이 좀 좋은 벌통을 좀 이렇게 항상 염두에 두었다가 이제 그것을 종봉이로 다 사용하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종봉으로 사용할 때요, 이 이제 여왕벌은요, 알에서 이제 3일 있고요. 깨어나면은 저 4일령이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저 16일이 경과가 되면은 저 여왕벌이 탄생을 하니까 4일령 정도 되는 것을 갖다가 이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침 보니까 한 4일령 정도가 되네요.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여기다 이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요 이제 이충하는 그 요령은요, 자주 그 연습을 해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요걸 밑으로 다 잘 집어넣었다가 그냥 빼면은 요렇게 이제 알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다 여기 보니까는요, 여기에 이제 그 숯벌집을 지금 짓고 있습니다. 숯벌집을 짓는다는 거는요, 조금만 있으면 저거 분봉열이 나고요. 살림을 날 준비를 해서 이렇게 이제 숯벌집을 짓고 있습니다. 또 숯벌집이 또 있어야만이 이게 우리가 이제 왕대를 생산해서 분봉을 할 때 이 숯벌이 있어야만이 이제 번식이 되니까 어느 면에서는 이게 숯벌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무조건 내검을 할 때 숯벌을 몽땅 제거를 할 것이 아니라 이제 이렇게 우리가 번식을 한다고 하면은 일부는 좀 남겨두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요게 여왕벌이 알에서부터 태어나는 것이 16일이 걸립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알에서 이제 3일이고요. 지금 우리 제가 이거 이충한 것은 이제 4일령을 했으니까는 앞으로 12일 정도면은 저 여왕벌이 탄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 요것을 갖다가 이제 벌통에 집어넣고서 앞으로 열흘 정도 있다가 이제 왕대를 이제 생산해서 분봉을 하면은 그 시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럼 바로 이제 분봉을 하면은 하루나 이틀 있으면은 저 왕이 태어나니까는요. 그래서 이제 초보자분들도 이런 것을 유념을 하셔가지고서 이렇게 이제 양봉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충을 꼭 해가지고서 분봉을 하는 그런 방법도 택하셔도 상당히 또 경제적으로도 또 도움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의 영상은요, 올해 그 첫 번째로 이제 이충을 했는데, 이충을 할 때 그 주의사항 여러 가지 사항을 갖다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